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 듣고 말씀 어, 또 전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만났네요. 어, 오늘 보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창세기에 있는 어, 말씀이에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할렐루야.
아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었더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아멘.
이 짤막한 한가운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 우리가 지금 흙이죠. 우리는 다 같이 지금 여기서 뭐 내가 잘났니 내가 못났니 하고 이렇게 아웅다웅을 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어, 하나님이 흙으로 만들어가지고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면 생명이 없는 흙으로 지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살아서 움직이고 할 수가 있는 것이 아, 무엇이냐 하니까 생기를 넣었더니 생명이 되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는데 어디다가 생기를 불어넣느냐를 보니까 귀에다가 불어넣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보통 사람이 숨을 못 쉬거나 심장마비에 걸리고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사람이 입을 벌려가지고 입에다 대고 바람을 불어넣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인공호흡을 시켜요. 바람에다가 인공호흡을 시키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숨을 쉴 수가 있는 거예요. 입을 우리가 통해서 어, 우리가 바람을 넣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나서 어떤 방법으로 했냐 보니까 입을 통해서 어떤 걸 불어넣는다든가 어떤 방법을 택한 것이 아니라 코에다가 불어넣었다는 거예요. 코, 코를 자꾸 생기를 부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적에도 이건 이해가 맞, 이해가 되지가 않죠? 사람이 죽어 있고 죽어가는 순간에는 입에다가 인공호흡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된 게, 어, 생기를 불어넣은 것이 코에다가 불어넣는다는 것이에요. 코에다가. 그리고 코에다가 넣었더니 결론적으로는 생명이 되었다. 생명이 뭐예요? 살아있는 생명의 영이 된 거예요.
아니, 생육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맞는 건데 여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거꾸로 돼 있어요. 생영이 됐다는 거예요. 코에다가 불었더니 생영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병 때문에 너무나도 사람들이 많이 지금 사망을 하고 있죠. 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어, 지금 현재 코로나 검사를 해도 입에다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코에다가 넣어서 검사를 하고 있어요. 코에다가. 그러면은 그것은 의학적인 상식에 의해서 코에다가 넣고 검사를 하게 되겠지만은 실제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불어 넣었을 때는 코에다가 하나님이 터치했을 때 바로 살아있는 영이 됐던 거야. 그럼 코로 인해 가지고 우리에게 지금 병이 전파가 되지 않습니까? 코로 인해서. 그래서 코로 인해서 전파가 되고 있는 이런 상태인데 코로 통해서 어떻게 돼요? 호흡기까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게 잘못돼 가지고는 우리 육체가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의 제물이 되어버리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 저런 거 생각할 것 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코로 통해 가지고 불어넣으셨던 그 부분에 우리가 지금 검사를 하면서 코로 와 있지만은 생명이 되는 방법은 뭡니까? 코를 통해서 생기를 불어넣어줬다는 것이에요. 코를 통해서. 그래서 살아있는 영이 된 겁니다. 그래 우리가 코를 통해서 넣어줘서 우리는 살아있는 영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영. 무슨 말이냐? 죽어버리면은 하나의 육체밖에 되지 않겠으나 영이 새롭게 되는 방법은 나의 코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을 새롭게 해줘가지고 우리를 부를 때 우리를 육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육체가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나의 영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 내가 영이 흐려진 사람은 뭐예요? 바로 죽은 목숨이나 똑같은 겁니다. 영이 흐려져 가지고 내가 생각이 마귀한테 잡힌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전부 영이 흐려졌기 때문에 마귀한테 잡힌 사람들은 생존을 할 수가 없고 마귀의 밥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들은 우리의 영을 침범하려고 덤벼듭니다. 그런데 마귀들은 우리 영을 침범을 하는 경우가 극히 없는 거예요. 뭘 침범합니까? 마귀는. 마귀는 나의 정신, 나의 마음을 뺏어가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모든 귀신 들린 자들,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건 사람을 알아보지도 못하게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그 귀신들을 뽑아내지 않습니까? 근데 마귀들의 최종 목표는 뭐냐면 나의 영을 흐리게 해서 나의 영을 잡아가지고 완전히 자기 휘하에 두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 마귀를 뽑아내어줄 적에 바로 나의 영이 바로 살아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요즘에 의학을 보면요, 내가 의학에 대해서 몇 가지를 내가 어, 어제 정리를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병에 걸렸든가 아, 모든 문제가 생겼을 때 성경에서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치료약을 주고 있느냐를 중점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 바로 뭐냐 하면은 바로 이것이 엔돌핀이라고 그러죠. 엔돌핀. 엔돌핀이라는 것이 어떤 거냐? 바로 이 엔돌핀은 우리가 크게 심한 부상을 입었거나 통증이 심할 때 몰핀 주사를 놓는다고 합니다. 아주 더 심할 때 양귀비 액을 빼내가지고 하면 마취가 되는 겁니다. 마취가. 그래서 몰핀 주사를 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 나중에 그냥 통증을 안 느끼고 죽어버린다든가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엔돌핀은 몰핀의 이백 배 이상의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 아멘.
한 배만 돼도 대단한 건데 그 엄청난 양귀비 말, 양귀비의 그 통증보담도 이백 배가 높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떤가 하면 그 몰핀이 했던 효과를 엔돌핀이 주는데 이것은 첫째가 소염 진통제 효과를 주는 것이고 면역력의 효과를 주는 것이고 심장질환의 효과를 주는 것입니다. 심장질환의 예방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스트레스를 치료해 주는 것. 이것은 어, 어떤 때 이것이 나오느냐를 제가 볼 때 엔돌핀이 생성되는 것이 언제냐 하니까 내가 기쁨을 느낄 때, 내가 기뻐할 때 엔돌핀이 생기는데 반대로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통곡을 할 때는 반대 효과에
아멘. 아멘.
저 호르몬 종류가 나와서 내 몸을 상하게 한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여기 되는 관련되는 성구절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아멘.
내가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그냥 이것은 그냥 기뻐한다는 걸 가지고 우리가 강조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여기다가 말씀까지 박아놓은 것은 이렇게 했을 경우에 사백 배 이상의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엔돌핀의 효과는 내가 증명한 것이 아니고 의학에서 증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현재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을 만들어 주었을 때 바로 이것을 더욱더 정진시켜서 하는 방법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한테 얘기해 주신 방법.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가 다이돌핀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이돌핀은 어떤가 하니까 이게 정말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어제 처음 알았어요. 이걸 검색을 해가지고. 다이돌핀은 엔돌핀의 사천 배 효과라는 것입니다.
아멘.
엔돌핀만 해도 이백 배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 다이돌핀이 사천 배 효과니까 이거 어떻게 됩니까? 숫자가? 상상을 할 수 없는 효과예요. 이 효과인데 이 다이돌핀은 외부에 섭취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자생을 하게 되는데 그냥 수시로 생기면은 이 병의 모든 병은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겠죠. 이런 코로나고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그냥 생성이 안 되는 것이고 생길 때가 언제 생기냐 하니까 내가 이것을 어제 오늘 말씀 전하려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수지 맞았어요. 이걸 이것만 해도 보니까 찬송하고 찬양할 때 사천 배의 다이돌핀이 생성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찬양하라고 그러면 찬양 안 하는 사람도 많아요. 예? 그러나 찬양하지. 아, 그래요. 아, 기쁘게. 우리 선배 목사님은 펄쩍펄쩍 뛰고 또 뛰고 또 뛰고. 예? 맨날 다이돌핀이 사천 배 생기니까 건강하신가 봐요. 예? 그래서 찬송할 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구절이 로마서 십오 장 십일 절을 보면요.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라.
아멘.
할렐루야. 모든 백성들아 저를 찬송하라.
아멘.
제가 누굽니까? 제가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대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엔돌핀이 생기려면 어떻게 합니까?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할렐루야.
아멘.
다이돌핀 사천 배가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찬양하라.
찬송 찬양하라.
아멘. 아멘.
생기나. 그럼 우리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품어 넣어 두셨듯이 찬양 찬송하고 기뻐하면은 그 생명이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이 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 자신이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찬양 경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